예, 오늘 본문 말씀 3절에 보니까요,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직분. 예, 직분에 대하여서 이 고린도후서의 말씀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장에서는 하나님께 받는 위로서 환난 가운데 있는 자들을 위로하게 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다. 그러면은 그 하나님이 보낸 자, 그 보낸 자 바울, 그리고 또 그리스도인들, 그들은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또 다른 환난 가운데 있는 자들을 위로하는 자들이 되는 거죠. 그죠? 예, 그 위로의 하나님, 그 위로의 하나님은 위로자들을 보내십니다. 우리의 직분이 뭐냐? 하나님 앞에서 보냄받은 자가 감당해야 할 일, 그 위로라는 겁니다. 위로. 2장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그리스도의 향기다. 예. 흥하는 자나 망하는 자나 생명 있는 자나 아니면은 생명 없는 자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다, 냄새다라고, 예, 우리의 직분, 우리의 정체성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3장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3장에서는 예, 그리스도의 편지다. 예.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가 나타나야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편지다. 예. 그러면서 예, 일꾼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일꾼. 우리 3장 잠깐 한번 보실까요? 3장에 보시면은 새 언약의 일꾼 6절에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새 언약의 일꾼이다. 예, 복음의 일꾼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근데 이거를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예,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함으로써 새 언약의 일꾼 된다. 예. 5장에서는 뭐라고 그러나요? 화목하게 하는 직책. 그래서 이거죠. 화목하게 하는 직책, 직분. 그게 우리의 직분이다 라는 겁니다. 그죠? 예. 그래서 계속 직분이 뭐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도대체 어떤 존재이냐? 정체성이 뭐냐? 어떤 일들 사역을 하느냐? 계속해서 고린도후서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6장에서는 또 뭐라고 그러나요? 6장 1절입니다. 6장 1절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 그게 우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동역자다. 예. 여러분, 야, 도대체 누가 하나님의 동역자라고 하는 그런 일컬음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동역자다라고 하는 그런 일컬음을 받을 때 황송하지 않을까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황송합니다. 도대체 내가 뭐길래, 예. 우리가 뭐길래 하나님 동역자가 될 수 있나?
어떻게 하나님 동역자가 될 수 있나? 예. 여러분, 우리 주님 예수님 그런 말씀하셨죠, 그죠? 예, 너는 나의 멍에를 메고 배우라 그랬어요. 너는 나의 멍에를 메고 배우라. 여러분, 그 고대 팔레스타인, 특별히 이스라엘의 멍에는요, 예, 우리나라 소의 멍에는 소 한 마리가 멍에 하나를 지지만, 이 고대 팔레스타인의 멍에, 특별히 이스라엘의 그 멍에는요, 소 두 마리가 멍에를 같이 하나 집니다. 멍에가 이렇게 커서 두 마리가 같이 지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예. 나의 멍에를 메고 배우라 라고 그랬어요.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멍에를 매는데, 그런데 그 멍에를 우리가 같이 맨다. 우리가 무슨 자격이 있고 무슨 능력이 있길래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매시는 그 멍에, 그것을 같이 질 수 있느냐, 그것을 같이 맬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멍에를 맨다. 여러분, 우리는 멍에 맨다 그러면은 참 싫어요. 그거는 참 어려운 일이고 힘든 일이고, 그죠? 예, 멍에가 잘 맞아야 되는데, 그런데 멍에가 잘 맞지 않는 경우에는 소의 등짝에, 속의 이 등판에 멍에 자국이 남잖아요. 보통 멍에 그러면은요, 예, 이걸 비유적으로 이해를 할 때 좋은 의미로 생각을 안 하잖아요. 예, 짐을 지는 의미로 혹은 아니면은 그 어떤 자국이 움푹 파이는 그런 의미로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멍에지기를 좋아하는 사람 별로 없단 말입니다. 이미지가 그러하니까. 예. 그런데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배운다라고 하는 것, 사실은 그게 내 멍에가 아니고 예수님의 멍에를 매는 거예요. 예. 이게 내가 뭔데 예수님의 멍에를 함께 맬 수 있겠냐라는 겁니다. 예. 오늘 본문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 와, 도대체 내가 뭐길래 하나님의 동역자가 될 수 있나? 예. 동역자가. 여러분, 성경에서 사모하는 그러한 어떤 사람들이 있으십니까? 예. 저는 아브라함을 굉장히 사모합니다. 예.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을 뭐라고 그랬느냐면 나의 벗이다 그랬어요. 나의 벗. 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친구라는 거예요. 친구. 그런 말씀 듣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너를 너 나의 친구야. 너 나의 벗이야. 예. 어떻게 하면은 와, 아브라함은 나의 벗이라고, 내 친구라고 하나님 그렇게 이야기하시나. 예. 여러분, 칭찬 중에서 최고의 칭찬을 뭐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뭐 이런 말 저런 말 많이 있죠, 그죠? 예.
저는 제 친구들을 자랑스러워하는 소개, 얘가 내 친구입니다. 입니다. 얘가 내 친구라고. 예. 친구들한테 그렇게 소개를 받고 싶습니다. 예. 얘가 내 친구라고. 얘가 내 친구라고. 예. 뭐 소박한 뭐 그런 어떤 이야기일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향하여서 내 친구라고, 내 친구라고. 와. 아브라함 사모돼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 용아 너는 내 친구다. 그런 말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런 말 들을 수 있을 그런 어떤 자격이 있을까요? 가당키나 한 일일까요? 오늘 본문 1절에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 그랬어요. 예. 쉽게 말하면 우리가 종종 듣는 말로 이야기하자면 하나님의 동역자, 하나님의 동역자. 우리의 직분은 하나님의 동역자인 거죠. 예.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 하나님의 동역자. 예. 자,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너희를 권한다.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고린도 교인들을 향하여서 아주 간곡히 권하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하나님 은혜를 싸구려로 만들지 말라. 하나님 은혜를 결코 헛되이 받지 말라. 은혜를 귀히 여기고 은혜가 은혜 되게 하고 은혜가 살아있게 하고 은혜가 작동이 되게 하라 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 은혜 받은 자답게 살라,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져 있습니다. 어저께 새벽 기도회 때도 잠깐 말씀드렸고 어제 수요 기도회 때도 부활에 관하여서 말씀드렸지요. 여러분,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헛되게 만들면 안 되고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싸구려로 취급하고 싸구려 만들면 안 되는 거예요. 귀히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예. 어저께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그저 죽기 전에 십자가 한평 강도처럼 나를 기억하소서. 예. 그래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인생의 가장 끄트머리. 물론 그것도 참 귀한 은혜입니다. 그냥 죽었으면 어땠을 뻔합니까? 그런데 그 인생 마지막이라도 구원 얻고, 예, 그 얼마나 귀한 거예요. 근데 그거 요행수로 그런 행운을 바라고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살 동안 내 마음대로 편하게 다 마음껏 막 살다가 그러다가 죽기 직전에 예수 영접하고 믿어가지고, 그래서 또 구원은 그냥 아주 그냥 하나의 어떤 보증수표처럼 따다 놓는 것처럼 요행수. 여러분, 그거는 은혜의 삶이 아니에요. 예, 은혜를 귀히 여기는 게 아닙니다. 진짜 은혜가 뭡니까? 예수 일찍 믿고, 예, 그냥 아니 엄마 뱃속에서부터 예수 믿고, 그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몰라요. 예. 그리고 그 은혜를 헛되게 하지 아니하고 사는 거. 예. 여러분, 우리가 부활했을 때 이 땅 가운데서 그냥 막 나쁜 거 다 내어다 버리고, 예, 영혼만 홀라당 올라가고 아니라고 그랬죠. 그죠? 이 땅에서의 시간들, 이 땅에서의 기간들, 예, 기억들, 예, 새록새록 다 새긴 몸의 부활이에요. 예, 예. 기억들 다 가지고, 물론 그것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하나님의 특별한 어떤 신비로 영화로운 몸으로 다 바꾸어 주시지만, 예, 영화로운 몸으로 덧입게 하시지만, 그러나 여러분, 그 모든 우리 삶의 소재들, 그거 그 고스란히 함께 부활합니다. 함께. 예. 자꾸만 편의주의적으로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뭐 다 털어버리고 없어버리고 좋은 거 그것만 다 부활되고. 예. 물론 우리는 그렇게 그 말씀으로 위로를 받아요. 하나님 앞에. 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의 모든 죄와 모든 허물을 덮으시니까 그 얼마나 귀한 거예요. 그런데 그랬다고 그거 주장하면서 난 아무것도 이제 그런 거 없어. 예, 홀라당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러고 그런 태도로 그냥 그거를 이용하면서 살면 그건 은혜가 아닌 거죠. 그죠? 예. 주님이 예수 보혈로 우리가 모든 허물 죄 전부 다 덮어주고 사해 주시지만, 예, 그러면 그건 우리의 자세는, 바람직한 우리의 자세는 뭐예요? 예. 그래도 부족합니다. 무익한 종입니다. 그게 바람직한 것이. 내가 낸데 내가 누군지 알아? 아, 예수님께서 내 죄 전부 다 사해 준 자야. 그리고는 막 거들먹거리면서 막 그러면 그 곤란한 거란 말이에요. 곤란한 거란 말이에요. 예. 내가 할 말은 아닌 거예요. 예. 예.
죄사함 받았다. 주님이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 예. 죄사함 받았다라고 그러면서 당당히 주장하면서 죄사함 받음을 내세울 수 있는 그 말을 할 수 있는 방향은 우리의 영적 원수인 마귀를 향하여 우리에게 그 말을 당당히 할 수 있는 거지, 다른 이를 향하여서는 내가 그 말을 사용할 말이 아닌 거죠. 그죠? 예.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참 수구지심은 의지단야라. 예. 부끄러워할 줄 아는 마음이 의의 단초다. 이 참 성경하고 이 성경의 정신하고 참 맥락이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예. 여러분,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 예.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하는 거예요. 그게 감사의 마음이죠. 그게 감사의 마음. 그죠? 근데 그게 아닌 거예요. 그게 아니고 죄 용서 받았다고 막 아무렇게나. 예. 어느 모 이단처럼 몇 날 몇 시에 그냥 구원 받았다. 그러니까 이제 뭐 그냥 우리의 허물, 우리의 어떤 뭐 죄, 더 이상 뭐 죄, 뭐 죄 되는 거 하나도 없다 그러고. 뻔뻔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뻔뻔하니까 은혜가 자꾸 죽는 거죠. 그죠? 여러분, 우리가 뻔뻔해야 할 대상은 유일한 대상 딱 하나 있습니다. 우리의 원수 마귀. 그를 향하여서는 뻔뻔해야 합니다. 왜? 그는 자꾸 참소하는 자니까. 우리를 참소하는 거기에 대하여는 우리 구원의 은혜, 죄 사죄함의 은혜, 죄 용서받음, 그리고 그래서 우리를 향하여 의인이라고 부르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그대로 고스란히 들려줄 수 있습니다. 왜? 그는 참소하는 자니까. 지금 시시비비 가리자고 막 그러는 거예요. 예, 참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대고 우리가 의인이라고 주장을 하고 우리의 허물은 없다고 그러고 죄 용서 안 받았다고 그러고 뻔뻔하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참소하니까. 근데 그게 아닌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뻔뻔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냥 겸손할 줄 알고 부끄러워할 줄 알고 은혜를 알고 주님이 그렇게 불러주시는 것에 대해서 황송해 할 줄 알고, 그게 은혜 아닐까요? 그게 은혜로 살아가는 거잖아요. 은혜로. 예. 그래서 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은혜 귀히 여겨야 합니다. 내가 구원받았다. 그러면은요, 여러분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 몸의 부활이 있었을 때 그것들 물론 예수 보혈로 전부 다 용서하시고 사죄의 은총으로 그리고 신비하게 거룩하게 다 바꿔주시지만, 그러나 그것들 그대로 다 가지고 간단 말이에요. 심판대 위에 다 올려지게 된단 말이에요. 예. 그거 기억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예. 여러분, 주님 앞에 은혜를 귀히 여길 줄 알고 그 귀히 여기면서 사는 것. 예. 그게요, 부활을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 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을 아는 사람. 임마누엘인데 어떻게 은혜를 헛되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은혜를 귀히 여기면서 사는 거죠. 그죠? 예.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예. 오늘 2절 하반절에요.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오늘이 은혜의 날, 오늘이 구원의 날, 구원받은 자다운 하루하루, 예, 그것이 우리의 삶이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귀한 도전입니다. 그죠? 예, 그럴 때 3절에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예, 우리 주님 앞에서의 신분, 이 신분이 비방받지 않게 살아가는 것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게 은혜를 제대로 살아가는 거죠. 그죠? 예. 오늘 본문에 14절 이하의 말씀, 14절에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두움이 어찌 사귀며. 예, 그냥 이용해가지고 그냥 불법으로 막 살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특별히 구별되게 살아야 되는 겁니다. 이게 거룩입니다. 거룩. 따로 떼어놓는 것, 구별하는 것. 예, 거룩이라고 하는 말은 분리하다라는 말이잖아요. 예, 아무렇게나 막 섞어 놓는 게 아니에요. 분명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따로 떼어 놓는 거예요. 따로 떼어 놓는 것. 예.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우리는 우리 주님과 멍에를 같이 매어야 되는 거죠. 나의 멍에를 메고 배워라. 예수님 멍에를 함께 매야지. 아, 그런데 예수님 멍에가 아니라 믿지 않는 자의 멍에를 같이 쥐고 있는 거예요. 예. 거룩이 아닙니다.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 있느냐. 의는 따로, 불법은 따로. 이게 거룩입니다. 그죠? 예. 빛과 어두움이 어찌 사귀며. 빛과 어두움은 함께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죠? 빛이 있으면 어두움은 없는 거고, 그죠? 어두움이면은요 빛이 없는 거고. 예. 따로 떼어 있는 거죠. 15절에 그리스도와 벨리알. 한편은 예수님 덕도 보고 한편은 귀신 덕도 보고. 그거는 거룩이 아닙니다. 그죠? 예.
16절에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이것은 같이 될 수 전혀 없는 거잖아요. 전혀. 예. 여러분, 은혜다. 그래서 은혜로 산다. 모든 것이 은혜니. 그러면 막 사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은혜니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그게 은혜 받은 자답게 사는 거잖아요. 그죠? 예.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은혜를 귀히 여기고 은혜로 사는 것. 여러분, 그건요, 거룩하게 사는 거예요. 예? 다 은혜니까. 그러니까 다 은혜야. 쉽게 편하게 막 아니요. 은혜이기 때문에 거룩하게 사는 겁니다. 거룩하게. 예. 우린 직분 맡은 자입니다. 직분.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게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비방거리가 되면 안 돼요. 절대 은혜를 헛되게 만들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와, 하나님의 동역자라고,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라고. 와, 춘천성광교회 아무개 집사를 보니까 와, 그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야. 그는 하나님의 동역자야. 예. 이것처럼 정말 주님 앞에 은혜스럽고 귀하고 영광스러운 그런 칭송이 어디 있을까요? 그러려면요, 진짜 은혜를 살아야 하는 거예요. 절대 은혜를 헛되이 하지 아니요. 은혜를 귀히 여기고, 예. 은혜를 헛되이 살지 않는 게 뭡니까? 거룩하게 사는 것. 예. 우리 몸이 성전이니까. 우리 몸이 성전이니까. 예. 오늘도 구별됨이 필요합니다. 구별됨. 은혜라서 모든 걸 전부 다 하는 것 아니요. 은혜이기 때문에 구별할 줄 아는 것. 예. 그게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하지 아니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의 동역자다, 하나님의 친구다. 예. 그 말 귀히 여길 줄 알아요. 예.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 귀히 여길 줄 아는, 이 직분을 정말 소중히 귀히 여길 줄 아는 그런 우리 성광 가족들이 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 함께 일하는 자, 그래서 그답게 많이 견디고 환난도 궁핍도 고난도 이기고, 바울은 매맞음, 갇힘, 난동 다 감당하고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 하나님 동역자, 하나님과 함께 하는 자, 그답게 오늘도 주님 앞에 스스로 은혜를 지키며 구별하며 거룩하며 그래서 견딜 수 있고 환난도 이기고 궁핍도 이기고 고난도 이기고 매맞는 것도 이기고 갇히는 것도 이기고 난동도 수고로움도 다 이기는, 그렇게 구별할 줄 아는 우리 사랑하는 성광 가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성전 삼으신 우리 주님 함께하는 자, 우리 성광 가족이 그 주인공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치유, 회복케 하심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광 가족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